네, 안녕하세요. 주식타파티비의 주타입니다. 예, 예, 아침에 컴퓨터가 좀 말썽을 좀 부려가지고, 예, 컴퓨터를 조금, 예, 이것저것 손대느라고, 예, 좀 시장 체크도 못하고 컴퓨터를 좀 에이치디에스를 좀 늦게 켰네요. 예. 음, 오늘도 뭐 시황 체크는, 예, 뭐 어제 오후장에 체크를 했으니까요. 생략하기로 하고요. 예. 그 다음에 매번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예, 주식타파 채널에서 언급된 내용과 종목은 제 개인적인 견해로 추천하는 것은 아니며 투자에 대한 책임은 당사자 본인에게 있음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예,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선 지금 제 아침에 보유 종목에 좀 집중을 하고 있는데요. 예, 음, LS가 아침에 조금 올라갔다가, 예, 좀 그대로 있고요. 그 다음에 오랜만에 현대제철이 좀 올라가고 있고요. 예, 그런 상태로 있고, 그 다음에 효성중공업은 아직까지 힘이 없네요. 예. 그 다음에 오늘도 삼성전자 아침에 에이치에스가 버벅거리는지, 아이씨. 예, 삼성전자는 아침에도, 예, 상당히 좋습니다. 예. 그 다음에 요즘 후성이 오늘 상당히 좋습니다. 예. 반도체 관련해서는요. 예. 그 다음에, 어, 예, 반도체 관련 제 포트에는, 예, 그 뭐 좋고요. 그 다음에 어제 시간에 의해서 좀 좋았던 종목 그럼 봐볼까요? 예. 어제 시간에 현대 퓨처넷이 좋았었는데, 예, 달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로보스타가 시간에 좋았는데 갭 뜨고, 예, 하락. 예. 상당히 종목들이 좀 조정을 좀 받고 있는 듯한, 예, 예, 그렇습니다. 어제 상한가를 간 엘지전자는, 예, 갭 떴다가 지금 보합 부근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신성 델타테크가, 예, 그 중에서 지금 제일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예. 네, 조금 더 시장을 보고 제 종목에 좀 집중을 해 보겠습니다.
네, 동신건설은 미친듯이 점상으로 달려가고 있네요. 예. 그 다음에 토탈소프트, 예, 이재명 관련주죠. 동신건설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한국내화가, 예, 좋네요. 대우건설 뭐 이런 종목들. 아침에 수급은 외국인이 플러스 칠십사억, 그 다음에 기관이 플러스 삼십삼억. 이게 웬일입니까? 예. 예, 업종 지수를 좀 보면 아침에, 예, 이 상태에 있습니다. 예, 아주 양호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전부 다 많은 종목들이 매수가 위에 있어서 수익 실현을 언제 할지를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예, 어, 아직까지는 좀 시장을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급이 양매수, 코스닥 시장에 양매수로 지금 걸치고 있고, 그 다음에 코스피 시장도 외국인이 플러스 사백오십오억 예, 매수를 해주고 있는 시장이어서 조금 더 지켜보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그래도, 어, 그린 뉴딜의 풍력주, 그 다음에 해운주 이런 종목들이 강보합권에서 적게는 이제 보합에서 많게는 삼, 사 퍼센트 정도 예, 상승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좋으니까 예, 반도체 종목도 예, 예, 후성을 비롯한 어, 많은 종목들이 조금 강보합 수준에서 있고요. 어, 오늘도 대형주가 가니까 중소형주는 그렇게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예, 그런 시장인 것 같습니다. 오늘 바이오는 어떤가요? 예, 바이오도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어, 지난 명신산업과 아, 테슬라 관련해서 디아이씨가 어, 깊은 하락 십일 퍼센트, 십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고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음압 관련해서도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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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퍼센트 정도 하락. 그 다음에 제지 관련도, 제지 관련주도 오에서 육 퍼센트 정도 하락. 예. 그 다음에 셀트리온 삼형제도 약 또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정도. 예. 그래서 제약바이오주도 그렇게 예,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예. 시장이 그렇게 지금 힘이 없는 시장입니다. 지금 중소형주. 예. 예, 시장이 좀 반등을 해주고 있어서 예, 조금 더 가져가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상대적으로 예, 코스피가 예, 상당히 강한 시장이죠. 그것은 아시다시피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버티고 있고 또 엘지전자 이런 대형주들이 플러스로 전환이 돼서 예, 지수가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수익 실현을 하지 않고 예, 조금 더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시장의 흐름이 예, 코스닥 기준으로 보면 외국인과 기관이 <laughs> 모처럼 말해 양매수 시장이어서 또 지수 또한 크게 예, 바뀌지 않아서 예, 지금 수익 실현을 하지 않고 예, 홀딩 중에 있습니다. 오늘 상대적으로 코스피 시장이 좋고요. 그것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대형주가 가는 시장, 이렇게 되면 이제 중소형주는 조금 약세를 보일 수 있죠. 예. 그렇지만 예, 오늘은 수익 실현을 하지 않고 예, 그냥 조금 더 시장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이제 보니까 코로나 그 관련해서 천 명 이하로 다시 내려갔네요. 예, 구백팔십삼 명인가요? 구백팔십오 명 신규 확진. 예, 조금 더 시장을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모처럼 만에 제넥신이 좀 강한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네요. 예. 어, 미 바이오 투자사의 면역 억제제, 예, 기술 수출 최대가 일조 칠천억이다. 예, 세부적으로 좀 어떻게 봐야 되겠죠. 이 정도 금액이면 바로 뭐 상을 말아버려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있네요. 예. 예, 이런 종목은, 예, 아침에 따라잡기는, 예, 조금 무리가 있고요. 예. 네, 오늘 이제 자화전자도, 예, 좋은 흐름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예. 네, 시장이 조금씩, 예, 어, 코스피가, 예, 삼성전자가 조금 약간의 하락이 있었죠. 예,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에 따라서 조금 시장이, 예, 종목들이 거기에 영향을 좀 받고 있고요. 예. 그리고 참고적으로, 어, 내일이 이제 크리스마스, 그래서 오늘 크리스, 크리스마스 이브죠. 예. 그래서 오늘은 이제 다름없이 연휴를 앞둔, 예, 그런 장입니다. 예. 그래서 대부분 어떤 연휴를 앞두면 조금 뭐랄까요, 음, 종목을 보유하기보다는, 예, 좀 현금화 시키고 가려는 욕구가 더 강하죠. 예. 아무튼 조금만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침에 지금 수급이 양시장 모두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를 해주는 날이어서 제가 지금 수익 실현을 안 하고 관망을 하면서 물량은 더 늘리지 않고, 물량은 어, 어제도 말씀을 드린 대로, 예, 다음 주 월화 정도에 시장이 하방으로 한번 출렁여 주면 그때 매수를 할 거고요. 만약에 뭐 상승 추세를 이어간다 그러면 기존의 물량만 가지고 나머지는 현금 보유로 아마 가져갈 생각입니다. 즉, 어, 장중이든 아니면은, 어, 시간 외 뭐 이렇게, 어, 당일 하락이 이어지면 그때의 적절한 타이밍을 보고 나 추가 매수, 예, 여기서 추가 매수는 물타기가 아닙니다. 예, 제 계획 시나리오대로, 예, 그걸 가지고 매매를 할 생각이고요. 매수를 할 생각이고요. 예.
어, 오늘 전체적으로 이제 뭐 매번 그렇죠. 삼성전자가 강하면 다른 중소형주는 좀 약세를 보이는, 예, 그런 영향을 보이고 있는 거니까요. 예. 그래서 지금 시장을 좀 지켜보고 있고요. 예. 그러나 뭐 기존 보유 종목도 그렇게, 예, 오늘 뭐 LS라든가 현대제철, 뭐 효성 형제들, 뭐 그런 종목들은 다 양봉으로 뽑아주고 있어서, 예, 뭐 그리 나쁜 시장은 아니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현재 지수가, 업종 지수도, 예, 이런 상태, 코스닥 기준입니다. 물론 이제 코스피는 이보다 상승률이 더 좋습니다. 그것은 삼성전자가, 아, 상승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 코스닥도 지금, 예, 오늘의 고점을, 예, 돌파하기 위해서, 어, 지금 그 자리에서 지금 약간의 거래량 늘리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예. 아무튼 뭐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대부분, 예, 오전 매매는 열 시 반, 아무리 못해도 열한 시에 매매를 끝냅니다. 예, 뭐, 물론 중장기 포트는 그대로 홀딩이지만, 어, 뭐 오늘 아침에 뭐 단타를 했다든가 아니면 어제 매수해서 단타로 접근을 했다면, 예, 매수의 어떤 등락 폭을 보고, 어, 매수를 해서, 어, 그 다음날, 그러니까 어제 매수를 했다면 오늘의 어떤 주가의 등락을 보고 손실이든 수익이든, 예, 그 상황을 보고 단타로 접근했다면 제가, 어, 그렇게 매매를 하는데, 오늘은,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급이 이 외국인 기관이 양 매수 시장이어서 조금 더, 어, 벌려고 지금 많은 종목을 홀딩 중에 있습니다. 예. 아마 특별한 이유가 없다면, 없다면 오늘은, 어, 그대로 홀딩하고 더 이상, 음, 매수를 하지 않고, 예, 어제 매수한 물량 그대로 홀딩을 하고, 어, 다음 주로 넘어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지금 이 자리에서는 매도를 할 타이밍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음, 물론 아침에 잠깐 상승을 했다가 약간의 하락 조정을 받고는 있지만, 그래도, 어, 그 흐름이 나쁘지를 않아서 그대로 홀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은 여기서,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즘 제가 건강을 상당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코로나십구도 그렇고요. 아무튼 건강해야 모든 게 예, 가능하고 또 행복해집니다. 예. 더더군다나 이제 내일은 크리스마스, 오늘 밤은 크리스마스 이브, 예, 예, 어떻게 보면 주말까지 해서 삼 일 연휴, 사실 어, 가족들하고 뭐 여행도 가고 예전 같으면 그랬어야 되는데 요즘은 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예, 상당히 좀 제약을 받고 있어서 또 집에만 머물러서 좀 스트레스 아닌 스트레스가 좀 있지요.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예, 또 건강하게 보내야 되는 예, 그런 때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예, 가족들과 단란하게 예, 집 안에서 어, 보내는 것도 어, 하나의 또, 어, 동참하는 코로나십구 확진 또 이런 것이 빨리, 어, 물리치기 위해서는 예, 또 동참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가져봅니다. 예. 아무튼 오늘도 행복한 투자 되시고요. 예, 또 오후장도 성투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